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3장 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말씀 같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이라는 말을 참 자주 하고 특별히 교회가 사랑하는 단어가 이 사랑이라는 단어죠. 사랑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일반 그 대중가요의 핵심적인 주제가 뭐죠? 사랑이죠. 사랑을 빼면 이 가요에 아무 내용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안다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죠. 사랑에 대해서 특별히 설명하지 않아도 아, 사랑은 이런 것이다라고 대충은 다 설명할 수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특별히 저는 이 사랑이라는 것을 기독교 어떤 그 관점에서 그리고 성경의 관점에서 사랑은 이것이다라고 논리적으로 그리고 이론적으로 설명하고 그것을 배우고 저는 또 설교하고 이렇게 가르치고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랑을 머리로는 잘 이해하고 알고는 있는데 정작 이 사랑에 대한 경험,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경험하고 어떤 사건적으로 이것을 체험하는 일은 생각보다 매우 적었다라는 것을 결혼하고 나서 알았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이 저에게 이 사랑이라는 것에서 새롭게 깨닫게 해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랑은 특별히 저에게 많이 와닿았던 그 말씀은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다. 이 자랑하지 않는다라는 이 구절이 저에게 굉장히 독특하게 그리고 새롭게 다가왔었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여기서 이 자랑이라는 것은 자기 자랑을 말하면 자기 자랑, 내 자랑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좀 더 이게 쉽게 얘기를 하자면 제가 내 자신을 자랑하고 싶어서 이 사랑이라는 것을 이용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문득 이 결혼하고 난 다음에 깨달았습니다. 한 가지 예를 좀 들어보죠. 결혼 전에 제가 정말 많은 자매들을 만나봤어요. 이게 교제를 했다는 건 아니고 소개를 받아서 이렇게 쉽게 말해서 맞선을 봤다고 얘기를 하죠. 어른들은 맞선을 봤다고 얘기하지만 저희는 젊은 사람은 소개팅을 했다고 얘기합니다. <laughs> 네, 많은 자매들을 이렇게 소개를 받아서 만나봤어요.
그런데 번번이 한 번도 거의 성공한 적이 없었고 번번이 실패를 맛보았습니다. 근데 왜 그런가라고 혼자 이제 생각을 해보았는데, 제가 이 자매들을 만나면서 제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만날 자매는 이러이러해야 된다, 이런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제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평가를 하고 만나왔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물론 뭐 제가 누구를 평가할 만큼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 기준이 생각보다 중요하지 않은 기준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중요하지 않기도 하고 외적인 것들, 그러니까는 내면적인 어떤 그런 것보다 외적인 것들에 대한 기준이 많았던 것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제가 외적인 기준을 가지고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제 그 사랑으로 포장된 자기 자랑이라는 것을 그 안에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외적인 기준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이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예쁘고 잘난 여자를 만난다라는 것으로 나를 자랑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소개를 아무리 받아도 이게 만족함이 없고 잘 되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우리 싱글 남녀들이요, 이러한 자기 자랑을 위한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돋보이고 드러나기 위해서 남자를 만나고 여자를 만나고 이 사람을 선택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특별히 오늘 성경의 말씀처럼 자랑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자기가 상대편을 위해서 얼마나 희생을 했는지, 이 사랑의 관계에 얼마나 헌신했는지 말하지 않는 것, 자랑하지 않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말 중에 이 잘못된 말이 하나 있어요. 보니까 당신보다 내가 당신을 더 사랑해. 이 말이 생각보다 잘못된 말, 모순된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 말은 이게 귀에는 굉장히 달콤하게 들리지만 사실은 이 사람이 상대편을 나보다 더 정말 사랑해서가 아니라 내 사랑을 자랑하고 위한 말인 것이죠. 포장하는 말인 것이죠. 내가 당신을 더 사랑해라는 말은 내가 그만큼 당신을 정말 사랑할 수도 있지만 그 내 사랑을 자랑하고 싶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상대방에게.
그래서 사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 사랑을 잘 모르는 사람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제 짧은 결혼 생활을 통해서, 여러분 아마 이 자리에 있는 분들 제가 제일 짧을 것 같아요. <laughs> 짧은 결혼 생활을 통해서, 그리고 아이를 이렇게 키우면서 이 사랑이라는 것에 대해서 아주 조금씩 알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조금씩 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랑이라는 것은 단순한 어떤 감정 이상이라는 것을 더욱 많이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더 분명하게 깨닫는 것은, 사랑은요, 자기 자랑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은 정말 없어지는 거예요. 사라지는 거예요. 그게 정말 사랑이에요. 내가 이 사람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고 사라져도 괜찮은, 그것이 진짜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나 자신을 생각하는 순간 그 사랑은 깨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최근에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그것이 하나 있는데, 황혼이혼이 굉장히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도 그런 소식을 많이 들으셨겠죠. 뉴스를 통해서. 황혼이혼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혼하고 정신없이 자녀들과 가족들을 그렇게 돌보면서 자기 자신이 없어졌던, 그렇게 사랑하고 헌신하며 살았던 아내와 남편들이 나이가 들면서 자식들을 다 시집장가 보내고 나서 자기 자신을 생각하기 시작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생각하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모든 게 헛되이 보인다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수고하고 고생했는데, 그래서 자식 다 키워놨는데 갑자기 나를 생각하니까 나는 뭐야? 나는 내가 나를 위해서 이루는 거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것. 그래서 모든 것이 헛되어 보여서 어떻게 되냐면, 내가 왜 이 고생을 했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제부터는 내 인생을 살아보자, 나 자신을 위해 살아보자 하면서 가장 먼저 선택하게 되는 게 이혼을 결정하게 된다. 왜? 이렇게 옆에 배우자가 있으면 성가시니까, 나 자신만을 생각하니까 다 이렇게 배제하고 나 자신만을 위해 살겠다라고 하니까 이혼을 선택하게 되고, 그 관계가, 결혼 관계가 30, 40년을 쭉 이어오던 그 결혼 관계가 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사랑이 그렇게 나 자신을 생각했을 때는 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사랑은 없어지는 거예요. 없어져도 괜찮은 게 진짜 사랑이죠. 자식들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헌신했지만 그것이 괜찮은 거예요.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그게 진짜 내가 사랑을 해왔다는 증거입니다.
사랑은 나 자신이 이만큼 했노라고 자랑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했는데 너는 나를 왜 그만큼 사랑하지 않는? 이 말 자체가 모순이라는 것이죠. 사랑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사라지고 헌신하고 없어진 그 사랑이요, 행복하지 않고 존재감이 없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나는 없어지고 나는 괜찮은데, 그리고 그 사랑하는 사람을 바라보면서 즐거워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 그 아주 비밀스러운 사랑의 즐거움과 행복을 혼자 만끽하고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사랑의 비밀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존재라서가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많은 사람들이 마치 자신이 이 창조주 되신 위대한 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을 만한 존재여서 내가 선택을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그것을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오해이죠. 내가 선택받을 만한 사람이라서 선택받은 것이 아니고 그 사랑을 받을 만한 존재라서 받고 있는 것이 절대 아닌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 사랑을 마치 받을 수 있는 존재인 것처럼 하나님의 그 전적인 사랑을 나를 자랑하는데 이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그저 눈물만 흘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사랑을 생각하면. 제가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잘못 알고 있었을 때, 오해하고 있었을 때에 교회에서 기도하시면서 이게 막 이렇게 눈물 흘리는 성도님들을 보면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왜 저렇게 눈물을 흘리지? 왜 교회 오면 맨날 질질 짜는 거야? 정말 싫어. 이런 제 생각에 항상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어렸을 때는. 아니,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고 우리가 좋은 선물을 받았고 그것들을 누리고 있는데 왜 저렇게 눈물을 흘리고 우는 거야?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해가 가요. 정말 이제는 그 눈물이 이해가 갑니다. 저도 역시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진짜 사랑을 알고 나니까 이제야 그것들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자기 자신을 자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절대 그 사랑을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데 이용하지 않는 것이 진짜 사랑이죠. 오히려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감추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그것이 부끄러워서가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대상이 더 빛나고 드러나고 상대방이 더 잘 되고 그것을 원하기 때문에 자기가 감추어줘도 상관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가 이 진정한 사랑을 만끽하고 누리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사랑하는 배우자와 자녀들 그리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이러한 사랑으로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없어지고 나는 정말 철저히 가려지고 없어지고 예수로만 살아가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정말 비밀스럽고 나만 누리는 그 행복과 즐거움을 맛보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시죠. 우리 주신 말씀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자랑하지 않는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우리 자신이 되도록, 또한 우리가 헌신한 우리 가정과 우리 배우자와 사랑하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들을 충만하게 누리고 경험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 또 두 번째로는요, 우리 수요일에 있을 공청회를 위해서 사랑하는 2세 다음 세대들이 사용할 그 공간을 위해서, 그 건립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연약한 지체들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함께하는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연약한 지체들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이것을 위해서 우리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